판매량과 리뷰를 종합하여 선정한 레이저 줄자 베스트 쓰리입니다. 삼 위는 보쉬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리뷰는 이백칠 개, 별점은 사 점 오 점이며 전문가용 공구 보쉬 브랜드의 제품입니다. 가격은 팔만 팔천 원이며 믿고 사용하는 보쉬 브랜드 제품이어서 좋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 위는 코시모르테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리뷰는 오백사 개, 별점은 사 점 오 점이며 가성비 좋은 거리 측정기입니다. 가격은 이만 칠천 원대이며 저렴하지만 기본적인 거리 측정이 잘되고 단위 설정이 다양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일 위는 맥파이 초정밀 레이저 거리 측정기입니다. 리뷰는 백삼십사 개, 별점은 다섯 점 만점으로 압도적으로 평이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삼만 구천 원대이며 국내 제조 제품이어서 오차 없이 정확하고 휴대도 간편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레이저 줄자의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 제품의 스펙과 재고를 왼쪽 하단의 제품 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 트렌드 핫딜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